자, 우선 이제 A랑 B가 P, 여기 Q에 대해서 이 대 일로 외분을 한다고 했습니다. 그 직선의 외분과 내분에 대해서 개념을 조금 찾고 가자면, 자, 한번 설명만 할게요. 이렇게 있고 이거 대 이게 M 대 N이다. 근데 이거 에이비피라고 쓰면 조금 복잡하니까 이걸 엑스 원이라고 하고 엑스 투 이거를 그냥 X라고 둡시다. 여기서 여기까지 간 거리 X 빼기 엑스 원, 이거 대 이 거리 대 이 거리가 이거 대 이거와 같으니까 이게 M 대 N과 같다. 이거를 쭉 풀어서 쓰면 이제 M 곱하기 X 빼기 엑스 투는 N 곱하기 X 빼기 엑스 원과 같다. 자, 이렇게 되고 요거를 다시 전개를 하면 엠엑스 빼기 엠엑스 투는 엔엑스 빼기 엔엑스 원. 자, X끼리 묶어서 하면 X는 M 빼기 N이 되고 이게 이것도 이항시키면 엠엑스 투 빼기 엔엑스 원이 돼요. 이걸 이렇게 넘기면 결국 X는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되는데 이게 공식이거든요. 우리는 여기다가 이거를 대입만 하면 됩니다. M이 이죠? N이 일이고 이게 M이 이니까 이 곱하기 엑스 투, 여기서는 팔이 되겠네요. 팔 빼기 일 곱하기 이, 이게 일분의 십육 빼기 이니까 십사. Q의 값은 십사가 되겠다. 자, 오십 번은 마이너스 이 콤마 오를 X축에 대해서 대칭했다. 이거 한번 좌표를 그려보면 마이너스 이랑 오. 자, 이 점을 X축에 대해서 대칭했다. 그러니까 X축이, 이게 X축이잖아요. X축이 거울이라고 했을 때 이 거울 반대편을 보는 거죠. 그러면 X축 값은 그대로고 Y축 값만 반대로겠네. 그러면 이 값은 마이너스 이 콤마 마이너스 오가 되겠네요. 이 번. 자, 육십이 번 대우와 명제입니다. 일단 명제가 주어졌을 때 역은 직사각형이면 정사각형이다. 이게 반대로 되는 거거든요.
자, 이거 직사각형 같이 보이지만 정사각형입니다. 그리고 대우는 이거를 뒤집는데 이제 이거 전부 다 부정으로 바꾸는 게 직사각형이 아니면 정사각형이 아니다. 대우를 구하라고 했죠? 반대로 이거, 이거를 뒤로 하고 이걸 하는데 이제 반대로 하는 거예요. 직사각형이 아니면 정사각형이 아니다. 사 번. 자, 육십사 번 집합에 대해서 묻는 문제입니다. A 교집합 B를 구하라고 그랬어요. 교집합이라는 거는 이 두 집합 간에 겹치는 거를 묻는 거거든요. 자, 겹치는 거 한번 볼까요? 일이랑 오가 있네. 그러면 일이랑 오가 정답이 되겠다. 자, 육십오 번 명제 문제가 다시 나왔습니다. 항상 이게 참이면, 명제가 참이면 역도 참이고 대우도 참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참인 것을 구하면 P에서 Q가 참이니까, 자, 역은 Q에서 P겠죠? 대우는 Q가 아니면 P가 아니다. 요거 두 개도 참이니까 이 중에서 이제 이거나 이거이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Q에서는 P다. 이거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똑같이 생겼죠? 이거 사 번. 이렇게 친구들이 분식집 메뉴를 골라서 주문을 하고 결, 지불을 하는데 이런 거를 합성함수라고 하거든요. 함수가 여러 개가 합성이 됐다고 해서. 그래서 보면, 자, 하경이가 분식집 메뉴 어떤 걸 골랐을 때 얼마를 지불해야 될까, 이걸 묻는 거거든요. 자, F에 대해서, 이 F 함수에 대해서 하경이가 어떻게 했냐 보면 김밥을 골랐어요. 자, 그러면 이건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G 김밥. 왜냐? F 하경이가, F에 대한 하경이가 김밥으로 갔으니까 G 김밥, 김밥은 천오백 원, 이거는 천오백 원이겠네요. 복잡해 보이지만 천천히 풀어보면 다 풀 수 있습니다. 자, 무리함수의 기본 꼴은 이렇게 생겼어요. 원점에서 시작하는 이거는 y는 루트 x. 여기서 x축만큼 이만큼 갔네. 그러면 이제 이 콤마 영만큼 이동했다는 거죠. 그러면 이거는 y는 루트 x 마이너스 이겠네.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이여야 되니까 a 값은 이가 되겠네요. 자, 이것도 쉽습니다. 유리함수의 기본꼴은 이렇게 원점을 지나지 않는 이게 뭐 예를 들어서 y는 x분의 일이라고 했을 때 이런 꼴이거든요. 이거는 이제 여기서 이렇게 움직였죠. 보면 x 방향으로 일만큼, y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갔대요. 이거는 이제 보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X 방향으로 일만큼 갔으니까 부호 바꿔주고 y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갔으니까 부호 그대로 적어주고. 자, 여기서 그만큼 이동을 했으니까 y는 x분의 이에서 y는 자 마이너스 일만큼 움직였어. x 마이너스 일인데 부호 바꿔서 플러스 일분의 이고 빼기 이, 마이너스 이니까. 자, 이거랑 똑같은 거를 찾는 게 아니라 a 플러스 b 값이라고 했으니까 a는 일이고 b는 마이너스 이니까 이게 이렇게 되고 일만큼 움직였으니까 여기에 반대로 부호가 a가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니까 a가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요. 그러면 이게 이게 아니라 일 번이 답입니다. 첫 항이 항이고 공차가 이다. 이 말이 뭐냐면 에이 원은 일이고 에이 투는 이제 에이 원에서 이제 이만큼씩 더 커진다는 말이거든요. 이 더하기 이, 에이 쓰리는 이 더하기 이 더한 값에다가 더하기 이, 이렇게 쭈르르 가는 건데 사실 이거 없어도 되는 거거든요. 자, 이거는 결국 사, 육이죠. 보면 여기다가 다 이를 곱한 값이에요. 그럼 에이엔은 이엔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겠죠. 자, 팔이다. 에이 팔은 이 곱하기 팔, 십육. 일 번. 자, 이 문제는 수열의 귀납적 정의를 묻는 말입니다. 이건 역시 에이 삼이니까 삼 값이 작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한 개씩 더해서 구하면 되는데, 자, 여기다가 n에다가 일을 넣어 볼게요. 에이 일은 일이고 에이 이는 일 넣으면 이 더하기 일이니까 삼입니다. 삼이고 에이 쓰리는 여기 이 곱하기 삼, 육에다가 일 더하니까 칠이겠네요. 답은 일인데,
자, 이게 오라 그랬다. 그러면 이 값이 무엇일까? 일단 수열의 합에서는 이 안의 값을 나눌 수 있거든요. 그러면 시그마 십, 케이는 일에 에이케이 더하기 시그마 십의 케이는 일에 일, 이렇게 되겠죠. 이거는 이제 십이랑 같거든요. 왜냐하면 이 전체를 총 열 번 더하는 거니까 일은 열 번 그대로 나오겠죠. 그래서 이거는 십이다. 어? 이거는 여기 나와 있네. 오니까 이게 오래. 이거 두 개 더하면 십오. 정답은 삼 번. 이것과 같은 지수를 간단히 하래. 이건 어떻게 할 수 있냐면 항상 이 밑이 같아야 된다 그랬죠. 그러면 이분의 일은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고 전체에다가 마이너스 세제곱 한 거니까 요거 두 개 곱하면 되거든요. 이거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일의 이 제곱. 이거 두 개 곱하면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이의 세제곱이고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이 제곱. 이 곱은 밑이 같을 때 위에 항을 더할 수 있거든요. 이거는 이의 세제곱 빼기 이. 이거는 이의 일 제곱. 정답은 이가 되겠네요. 삼 번. 자, 로그 사와 로그 이십오를 간단히 하라. 로그 사랑 로그 이십오. 일단 이거는 이 밑이 안 보이니까 로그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밑이 이인 로그가 있고 밑이 십인 로그가 있거든요. 밑이 십인 로그는 상용 로그라고도 할 수 있는데 이제 이때 계수는 십으로 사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로그의 합은 이 안에 값들의 곱이랑 같기 때문에 로그 사 곱하기 이십오가 되겠죠. 이거는 로그 백이고 상용 로그는 여기 십이 숨겨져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십, 십이라는 것은 십의 제곱이기 때문에 이거는 로그 십의 십의 제곱이 되겠다. 이 제곱은 앞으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얘는 날아가고 정답은 이가 된다.